안녕하세요, 백세집밥입니다. 오늘은 냉이 무침을 아주 향긋하고 맛있게 좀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이제 다듬어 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줬는데 이런 데를 다 이렇게 알타리무 따듬듯이 이런 데를 다 이렇게 이제 다듬어 주셔야 돼요. 큰 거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이제 갈라주세요. 이렇게 이제 두꺼운 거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제 끓는 물에 이제 한번 데쳐주겠습니다. 이제 끓는 물에 이제 소금을 좀 넣어주시고요. 냉이를 이제 데쳐주겠습니다. 이걸 이제 시금치처럼 넣었다가 빼는 게 아니라 좀 익을 정도로 이렇게 좀 놔두셔야 돼요. 이제 이런 데를 눌러봐 가지고 이제 익었다 싶으면은 이제 불을 꺼주고 이제 찬물에다가 이제 헹궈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너 번 깨끗하게 이제 씻어주세요. 이게 무쳐놨을 때 물기가 너무 없으면 안 좋으니까 한 번만 이렇게 꽉 짜주세요. 그냥 이게 크면은 먹기가 좀 이제 불편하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이제 대파를 조금만 이제 송송 썰어 주겠습니다. 흰 부분으로 조금만 이제 썰어 주세요. 이제 양념을 좀 해줄 건데 된장을 조금만 넣어주세요. 된장을 이렇게 조금 넣어야 맛있어요. 그리고 고추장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 이제 약간 매콤하라고 청양고춧가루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깨소금도 좀 넣어주시고요. 마늘도 이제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이제 매실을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참기름도 조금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넣으셔도 괜찮아요. 국간장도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무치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송송 썰어 놓은 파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냉이를 넣고 조물조물 이제 무쳐주시면은 아주 맛있어요. 요즘 냉이가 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쳐 먹으면은 아주 맛있어요. 이렇게 지금 먹어봤는데 간도 잘 맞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냉이 무침이 아주 맛있게 완성됐습니다. 예쁘게 한번 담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냉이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